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부활절이 되겠습니다. 예, 이 부활절이 되면은 예, 헨델의 메시아가 가장 잘 어울리는 음악이 되겠습니다. 예, 특히 할렐루야 합창은 유명하죠. 예, 기독교를 믿지 않는 분들도 이 할렐루야 합창을 네, 잘 알 정도입니다. 네, 그만큼 예, 메시아를 대표하는 곡이 되겠습니다. 헨델의 메시아는 삼 부로 되어 있습니다. 제일 부 예언 탄생, 제이 부 수난속죄, 제삼 부 부활 영생, 그리스도의 일생을 이 음악으로 나타낸 것이 헨델의 메시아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삼 부 부활 영생 중에 부활절이니까 사십칠 번, 이 곡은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하는 곡입니다. 이 베이스 서창입니다. 레시타티브가 됩니다. 이 반주를 하면서 네, 읊어가듯이 노래하는 걸 반주 서창이라고 그럽니다. 반주 서창, 서창을 하고 난 다음에 사십팔 번 베이스 아리아 나팔 소리가 나매, 이 트럼펫이 이렇게 리드를 하면서 어, 예, 아주 다이나믹한 이러한 그 독창을 하게 됩니다. 예, 베이스 아리아지만 이 노래만큼은 바리톤이 하면은 잘 어울리는 곡이 바로 사십팔 번 나팔소리가 나매 하는 곡이 되겠습니다. 네, 우선에 이 반주 서창 이 부분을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보라, 한 비밀을 말하니 우리가 모두 잠잘 것 아니라. 순식간에 나팔 소리 날 때에 변화하리라.
네, 이렇게 힘있게 에, 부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에, 여리게 하다가 에, 힘있게 이렇게 마치게 되는데, 에, 제가 이 피아노가 <laughs> 지금 조율이 덜 돼서 어, 죄송합니다. 에, 피아노 어, 조율을 해야 되는데 소리가 또 오늘 비가 오고 해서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 제가 이 그 서창을 참 좋아합니다. 에, 이 아리아도 정말 그 멋지고요. 에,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성경 말씀을 배경을 하고 있습니다. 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에, 이것을 보시면은, 에, 이 성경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이 절이 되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이렇게 예, 말씀합니다. 예, 육체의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아리아 사십팔 번 나팔 소리가 나매 힘있게 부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이 사십팔 번 나팔 소리가 나매 예, 이, 예, 이 예, 아리아는 예, 성경 말씀 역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이 절에서 오십삼 절이 배경입니다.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이 썩을 것이 불갑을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에, 네, 에, 부활의 예, 희망을, 소망을 갖게 하는 이러한 그 말씀이죠. 예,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이 나팔 소리가 나면 이렇게 성경 말씀에 나오니까 이 트럼펫이 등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 트럼펫이 아주 힘있게 예, 리드를 하면서 어, 네, 예, 강한 인상을 주는 예, 그러한 아리아가 사십팔 번 곡 나팔 소리가 나매 어, The Trumpet Shall Sound 하는 곡입니다. 네, 이 메시아는 이제 핸델이 전부 다 영어 가사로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영어 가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원래는 영어로 불러야지 예, 제 맛이 나는 예, 곡이 바로 핸델의 예, 메시아가 아닌가 이렇게 예, 생각을 합니다. 예, 네, 메시아는 너무나 유명하기 때문에 모두 다 잘 알고 계십니다. 네, 그러면 예, 나팔 소리가 나매 이 곡을 한번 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곡을 부를 성악가는 바리톤, 어, 세계적인 바리톤이죠. 어, 현재 굉장히 그 세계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에, 브라이언 터펠 하는 에, 바리톤입니다. 에, 브라이언 터펠 하기도 하고 또 영국식 발음은 버린 터펠, 똑같은 에, 네, 에, 발음이 되겠습니다. 에, 그래서 에, 에, 브린 터펠이 부르는 에, 핸델의 메시아 삼 부 부활 영생의 영생 중에 에, 사십팔 번 곡 나팔 소리가 나매 The Trumpet Shall Sound 하는 곡을 에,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 가사는 에, 아까 성경 말씀을 어, 배경으로 한 거니까 어, 성경 말씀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에, 부활절에 듣는 에, 좋은 이러한 그 에, 메시아에 나오는 아리아가 되겠습니다.
The trumpet shall sound, and the dead shall be raised, and the dead shall be raised incorruptible. The trumpet shall sound, and the dead shall be raised, be raised incorruptible, be raised incorruptible, and we shall be changed, and we shall be changed. The trumpet shall sound, the trumpet shall sound, and the dead shall be raised, be raised incorruptible, be raised incorruptible, and we shall be changed, be changed, and we shall be changed, and we shall be changed, we shall be changed, and we shall be changed, and we shall be changed, And we shall be changed, we shall be changed, and we shall be changed. We shall be changed. For this corruptible must put on incorruption. For this corruptible must put on, must put on, must put on, must put on incorruption. And this mortal must put on immortality. And this mortal must put on immortality. Immortality. The trumpet shall sound, and the dead shall be raised, and the dead shall be raised incorruptible. The trumpet shall sound, and the dead shall be raised, be raised incorruptible, be raised Incorruptible, and we shall be changed, and we shall be changed. The trumpet shall sound, the trumpet shall sound, and the dead shall be raised, be raised incorruptible, be raised incorruptible, and we shall be changed, be changed, and we shall be changed, and we shall be changed, we shall be changed, and we shall be changed, and we shall be changed, and we shall be changed, we shall be changed, and we shall be changed. We shall be changed.